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요즘 debasement라는 말이 자주 들리는데요. 그러면서 debasement, trade rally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N포털 사이트에서 이 단어를 찾아봤습니다. 화폐의 가치 하락, 악화, 타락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많이 풀리면서 달러, 유로, 엔화, 원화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돈이 워낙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타락하는 수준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debasement라는 표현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료 하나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겠는데요. 미국이 최초의 1조 달러의 국가 부채를 쌓을 때까지 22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요즘 부채 증가하는 속도를 보면 장난이 아니에요. 1조 달러의 부채가 4개월마다 추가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부채를 늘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6월 말에 미국의 부채 한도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때 트럼프는 부채 한도 자체를 없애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만 이것까지는 반대에 부딪혀 하지 못했는데요. 아마도 다음번에 미국이 부채 한도에 도달하면 트럼프는 그때에는 부채 한도 자체를 없애려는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은 4개월마다 1조 달러의 부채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내년쯤이면 부채 한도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 프랑스 이야기를 몇 번 드렸었죠. 프랑스의 정부 부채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다들 허리띠를 졸라매고 긴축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렇지만 긴축 이야기를 언급하는 총리들이 잘리고 있어요. 결국 마카롱 대통령이 연금 개혁안 자체를 중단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긴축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다들 긴축을 반대하니 마카롱 대통령이 에라 모르겠다, 긴축하지 말자, 마카롱이나 먹자 이렇게 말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들 돈맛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독에서 탈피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요즘 분위기가 참 그래요. 돈을 푼다는 게 맞는 방향인지도 모르겠고 틀린 방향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들 푸는데 나만 안 풀면 나홀로 성장에 뒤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debasement, trade rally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돈을 풀면서 화폐 가치가 하락하자 화폐의 반대편에 서 있는 비트코인, 금, 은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실은 이들의 상승은 이번에 처음 나타난 것은 아니고요. 빨간색 선으로 표기된 2024년부터 바이든 행정부에서 돈을 풀면서 이때부터 debasement trade rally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에는 미국 중심으로 돈을 풀면서 조금씩 이러한 자산들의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돈을 풀어버리니 이들이 무지성으로 급등이 나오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달러, 원화, 엔화, 유로와 같은 법정화폐는 마음만 먹으면 무제한으로 발행할 수 있습니다. 공급량이 무한대라는 말이죠. 그렇지만 비트코인은 최대 발행량이 2100만 개로 고정이 되어 있고 금과 은 역시 광산의 매장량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화폐의 발행량이 늘어날수록 상대적으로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는 비트코인, 골드, 실버 이러한 가격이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무한대로 상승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세계 각국의 정부에서 지금처럼 지속적으로 돈을 풀 수 있을까요? 아무리 돈을 풀어야만 성장을 지속할 수 있다고 해도 무한대로 풀기에는 어렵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비트코인, 금, 은 이 중에서 대표적인 금 차트를 보면서 과거에 어떤 경우에 금이 하락했는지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금과 미국의 나스닥 지수를 같이 그려봤습니다. 네모로 박스친 부분은 금이 횡보하거나 하락했었던 시기인데요. 대략적으로 2021년, 2022년, 23년, 3년 동안이 해당이 됩니다. 그때 미국 증시 흐름을 보면 초반에는 그래도 나스닥이 잘 올랐는데요. 그러다가 이내 곧 하락하더니 나스닥은 22년, 23년 전체적으로 힘이 없었습니다. 딱 이 차트만 보면 무언가 시중에 유동성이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면 경제성장 자체가 부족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나스닥 지수가 아닌 다른 것을 금과 함께 그려봤습니다. 이번에는 금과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의 전년 동월 대비 상승률을 같이 그려봤습니다. 이것을 보니 무언가 느낌이 오죠. 이때 코로나 때 돈풀기의 부작용과 공급 부족 사태로 인하여 소비자 물가지수가 9% 이상으로 튀어 올라왔습니다. 물가가 오르니까 금이 힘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물가가 오른다고 해서 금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이번에는 금과 미 연준의 기준금리를 같이 그려봤습니다. 이것을 보니 무언가 느낌이 더 오지 않나요? 이때 코로나 때 돈풀기의 부작용과 공급 부족 사태로 인하여 소비자 물가지수가 9% 이상으로 튀었고 이러한 고물가를 잡기 위해서 연준은 기준금리를 5% 이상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양적 긴축을 통해 시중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작업을 진행했고요. 그렇습니다. 이때 당시 물가가 먼저 튀었고 이러한 물가를 잡기 위해 연준에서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을 단행하면서 금 가격이 조정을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역을 조금 더 좁혀서 볼게요. 21년 하반기는 연준에서 제로 금리를 유지하고 있었던 시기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횡보하는 재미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미 이때부터 물가가 조금씩 오르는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추후에 금리 인상과 유동성 축소가 다가올 수 있다는 우려감을 가지면서 금이 재미없는 모습을 미리 보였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미 제로금리까지 내려간 상황이라 연준에서 더 이상 기준금리를 내려줄 여력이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즉 유동성 측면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없었기 때문에 금이 바로바로 오르기에는 무리가 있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최근의 흐름을 볼게요. 금은 작년 초부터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요. 반대로 말하면 이제 연준에서 더 이상 기준금리를 올릴 수 없고 앞으로 내릴 일만 남았기 때문에 금이 이를 반영하여 미리미리 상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 돈을 푼 것도 금 가격 상승에 한몫했다고 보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내리지 못하게 된다면 금 가격의 상승이 어렵지 않을까요? 단순히 기준금리 하나로만 금 가격을 예상하기에는 어렵지만 일단 이것을 통해 금 가격에 대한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연준이 언제까지 기준금리를 내릴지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선물 시장에서는 연말까지 추가 금리 인하를 두 번 정도 더 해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 내년 9월까지는 기준금리를 세 번 더 내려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총 합쳐서 앞으로 5번 정도 기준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현재 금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봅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우리는 내년 9월까지는 골드가 쭉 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CME 선물시장은 투자자들의 기대가 과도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시장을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만 이제 막 금리 인하의 초창기이기 때문에 지레 겁을 먹고 금을 무서워할 이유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 금이라는 것은 대체 투자 자산입니다. 적극적으로 담아가시되 자산의 극히 일부로만 담아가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 9월달까지 무조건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문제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재발할 가능성이 낮다고 보긴 합니다만 만약에 2022년처럼 인플레이션이 이런 식으로 튀게 된다면 금 가격의 조정이 올 수 있으니 인플레이션 문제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국제유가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조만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가 찾아오면 사람들이 주식, 채권, 금 모든 것을 파는 과정에서 금 가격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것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으니 이 부분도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